안녕하십니까, 기어엑스 대표 이상훈입니다. 어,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여러분을 만나뵙게 된 이유는 저희 제품이 종류가 많다 보니까 어, 여러분들이 구매를 하실 때 아, 좀 많이 혼란스럽다, 어떤 거를 선택해야 될지, 또 나에게 맞는 제품 뭔지 어, 그런 게 좀 기준을 좀 알려달라, 그런 요청이 많아서 제가 이렇게 동영상으로 또 구두로도 말씀드리면 또 구매하실 때 많이 도움이 되실 것 같아서 이런 어, 자리를 마련하게 됐습니다. 저희 그 상품 이미지에 보시면 그 제품 비교표라고 있습니다. 거기에 자세히 나와 있는데 또 그거 보기에는, 그거로 보고 선택하기에는 좀 헷갈린다, 그런 부분이 있어서 이렇게 설명을 해드리게 되었으니까 차이점 위주로 제가 어, 간략하게 설명하겠습니다. 겨울용에 많이 팔리는 제품이 이제 여섯 가지가 있습니다. 겨울용 시리즈 다섯 가지와 일 년 내내 팔리는 그 사계절용, 요 여섯 가지를 많이 구매하시는데, 여러 이제 기능 중에 사계절용 여러 기능 중에 대표적인 기능이 보온, 보냉, 속건, 자외선 차단, 이런 기능이 있습니다. 뭐 속건이야 땀을 빨리 말려주는 그런 기능이고, 자외선 차단이야 이제 자외선을 차단해주는 그런 기능인데, 보온, 보냉, 어떻게 한 가지 제품에서 보온도 되고 보냉도 되느냐, 이런 또 질문을 많이 하십니다. 그 이유는 우리들이, 저희들이 많이 입는 그런 옷, 옷은 면 소재로 된 옷이 많은데, 면 같은 경우에는 열 전도율이 굉장히 높습니다. 그래서 외부의 온도가 찰 때는 찬 온도를 안쪽으로 잘 전달시키기 때문에 금방 추워지고, 더운 온도는 또 안쪽으로 더운 걸 금방 전달시키기 때문에 금방 더워집니다. 하지만 저희 제품들은 열 전도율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외부의 온도가 추우면 그걸 좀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늦게 전달을 시킵니다. 또 더운 거는 좀 늦게 또 안쪽으로 전달을 시키기 때문에 여름에는 보냉 기능, 겨울에는 보온 기능을 한다. 그래서 보온, 보냉이라는 표현을 쓰고 있고, 그렇게 춥지 않고 약간의 그 쌀쌀한 나이 정도, 날씨 정도일 때는 사계절용을 입으셔도 어 약간의 그런 보온 기능은 어 느끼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겨울용 시리즈 이제 다섯 가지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 건데, 이 설명을 드리기 전에 어 미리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저희 겨울용 제품은 전 제품이 발열 기능이 적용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 발열 기능이 일부 소비자분들은 옷을 딱 입기만 하면 몸에서 열이 막 나는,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어, 그거는 좀 이렇게 아니라는 점을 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그 기존에 나왔던 면 내복 같은 경우에는 그냥 면, 면입니다. 면이 그냥 두껍게 돼 있는 거지 어떤 그런 기능 자체가 없는 겁니다. 하지만 어, 저희들이 이제 개발한 이 제품들은 원단 자체가 어떤 조건이 되면 열을 냅니다. 근데 그 조건은 저희가 그 제품 이미지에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는데, 그렇다는 거지 그냥 입기만 했는데 갑자기 막 몸에서 열이 난다 이런 개념이 아닙니다. 그리고 저희 제품의 특징은 일반 면내가 만약에 두께가 일 센티미터고 저희 제품이 일 센티미터라면 같은 두께 대비했을 때 저희 제품이 보온성이 더 뛰어나다는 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뭐 입었을 때 뭐 굉장히 막 덥고 이런 거는 아니라는 거, 그리고 발열이 되는 그런 현상, 또 저희가 실험 테스트 동영상도 올려놓고 그런 실험 결과를 올려놓은 성적서도 올려놨지만, 그런 거는 그런 발열이 되는, 어, 그런 완벽한 조건, 완벽한 상황을 만들었을 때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최대치를 저희가 보여드린 거지, 그게 어떤 상황에서도 누구나 입자마자 뭐 이 도가 올라가고 삼 도가 올라가고 이런 건 아니라는 거를 좀 미리 어, 말씀을 드리고, 어, 또 오해가 없으시기를 또 부탁드리겠습니다. 저희 제품은 이제 겨울용 제품이 있고 혹한기용이 있습니다. 또 겨울용 안에서는 일반이 있고 고급이 있고, 우선 일반 겨울용과 고급 겨울용의 차이점을 말씀드리자면, 일반 겨울용은 원, 원단을, 원단의 그 구성되는 원사가 폴리에스테르가 주가 되고, 고급 겨울용은 나일론이 주가 됩니다. 이 두 개의 차이점은 폴리에스테르는 나일론보다 속건성이 좀 더 강한데, 나일론은 폴리에스테르보다 신축성과 피부 터치감이 더 강합니다. 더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겨울에는 뭐 땀을 많이 흘리거나 뭐 이러신 분들은 보온성을 위주로 물건을 그 구매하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몸에, 어, 딱 붙게 입었을 때 잘 늘어나고 몸을 움직였을 때도 불편하지 않고 몸을 좀 덜 압박하고 입었을 때 그런 촉감이 더 좋은 제품들을 많이 원하시기 때문에 나일론을 고급형에 적용을 시켰고, 또 이 기능성 나일론이 기능성 폴리에스테르보다 원사 가격 자체가 비쌉니다. 그러다 보니까 가격도 좀 더 고가로 책정이 되어 있습니다. 기능 자체는 동일합니다. 하지만 그런 것들 차이점이 있고, 일반 겨울용이 이제 처음에 출시가 돼서 판매가 되다 보니까 아, 제품 괜찮은데 나는 추위를 더 정말 많이 타고 또 추운 야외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좀 더 강한 내의가 필요하다 해서 저희가 보온성을 좀 더 강화시킨 그런 제품으로 혹한기용을 만들게 됐습니다.
그래서 이 혹한기용도 요 겨울용과 마찬가지로 고급형과 일반용 두 가지 버전으로 나누게 됐고, 또 마찬가지로 일반도 폴리에스테르, 고급형은 나일론 재질로 만들게 됐습니다. 이 고급형은 또 일반 혹한기에 비해서 좀 전에 말씀드린 대로 나일론, 기능성 나일론을 사용했기 때문에 신축성과 피부 터치감이 일반 혹한기용에 비해서 좀 더 강화된 그런 모델입니다. 그리고 이 혹한기용은 이 겨울용에 비해서 두께도 좀 더 두껍습니다. 그리고 이 내피를 보시면 이 겨울용은 쪼리기모라 그래서 이 바둑판 모양으로 굉장히 작은 바둑판 모양으로 기모 형태가 나 있습니다. 그게 이제 피부에 닿았을 때 약간의 그런 터치감을 좀 더 높이고 부드러운 그 좋은 촉감을 주고 보온성을 피부랑 피부가 움직일 때, 원단과 닿을 때 움직일 때 보온성을 좀 더 높이는 그런 기능을 하는데, 이 혹한기용은 마이크로 기모라 그래서 얇은 작은 털 같은 게 이렇게 올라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져보시면 우리가 무슨 강아지나 토끼를 만지는 그런 토끼털을 만졌을 때 그런 느낌 있지 않습니까? 그런 느낌 같은 거를 날 수 있게, 그래서 입고 있으면 그냥 포근함을 느낄 수가 있고 이불을 덮은 듯한 그런 느낌을 가질 수가 있어서 심리적으로도 좀 더 보온성을 좀 더 느끼고, 실제로도 그런 마이크로 기모가 어, 외부에 그 그런 온도가 들어오는, 공기가 들어오는, 찬 공기가 들어온 거를 기모 형태들이 좀 막아주기 때문에 좀 더 보온성이 일반용보다 일반 겨울용, 그냥 겨울용보다 혹한기용이 좀 더 강화시키는 역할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저희가 그 제품을 만들다 보니까 어 굉장히 그 익스트림한 상황에 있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그 뭐 한겨울에 아주 추울 때 스키장에 간다든지, 아니면 산악 활동한다든지, 아니면 야외에서 뭐 영하에 어 사, 오 도 되는 뭐 십 도 되는 뭐 군인이라든지 그런 데서 오랫동안 활동한 분들은 정말 따뜻한 내의 이런 거 원하시는 분들이 많, 많아서 저희가 그 최대한 그런 보온성을 강화한 제품으로 자신 있게 좀 권해드릴 수 있는 게 이 고급 혹한기용입니다. 이 폴리에스테르와 나일론의 그 차이점 중에 하나가, 원단을 이렇게 펼쳐보시면 일반 혹한기용과 고급 혹한기용을 두 개를 펼쳐보시면 고급 혹한기용의 밀도가 좀 더 조밀하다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이 나일론은 폴리에스테르와 비교해서 동일한 두께를 만들었을 때 좀 더 원사를 촘촘하게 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두께가 두꺼워질수록 당연히 불편합니다. 그래서 얇으면서 보온성을 강화하는 게 이제 관건인데, 나일론 같은 경우는 폴리보다 좀 더 촘촘하게 짤 수 있기 때문에 얇, 같은 두께에서도 좀 더, 어, 두께가 같아도 밀도가 높기 때문에 무게는 더 나가지만 보온성을 더 강화시켜서 외부에 찬 기운을 많이 막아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급형에 또 저희가 기능성 나일론 적용했기 때문에 신축성도 좋고 피부 터치감도 굉장히 좋게 원단을 만져보시면은 확연한 차이점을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저희가 좀 그런 면에서 어, 많이 강화시킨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올해 seamless라는 제품을 첫, 최초 출시하게 됐는데, seamless라는 거는 뭐냐, 어, 간략하게 말씀드려서 봉제선이 없는 옷이다. 저희가 이제 양말을 보면 양말에 봉제선이 없습니다. 왜냐면은 양말은 원사, 그 실을 어떤 기기에 넣고 실이 짜지면서 양말이 그냥 하나씩 나와버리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일반 옷은 실로 원단을 만들고 그 원단을 조합을 해서 붙여서 옷을 만드는데, 양말처럼 원사를 가지고 옷을 원단을 만들고 옷을 만드는 과정이 아니고 원사로 바로 양말 짜듯이 옷을 만드는 그런 제품을 seamless라고 하고, 그거를 저희가 underlay에 적용을 시켜서 겨울용 제품으로 출시를 하게 됐습니다. 이걸 이 제품의 특징은 양말이 굉장히 신축성이 좋지 않습니까? 요만한 게 신으면 이렇게 막 늘어나고 또 하루 종일 신고 다녀도 그냥 불편하지가 않고, 마찬가지로 seamless 제품은 신축성이 굉장히 좋습니다. 일반용 제품은, 저희 제품은 특징이 잘 늘어나게 만듭니다. 최대한. 왜냐하면 프로용 underlayer 같은 경우에는 몸에 딱 붙고 몸을 압박하고 근육을 잡아주고 어떤 그런 운동 성능 향상에 많이 초점을 맞추지만, 일반 베이직 모델 같은 경우는 일반 분들은 그런 underlayer를 입었을 때 압박을 하거나 몸을 이렇게 잡아주면 굉장히 불편하십니다. 운동을 할 때 잘 못 느끼는데 가만히 앉아있거나 일상생활을 하면 답답한 감을 많이 느끼기 때문에 몸에는 핏하게 붙지만 몸을 압박하지 않는 그 최대한의 신축성을 저희가 그 제품을 만드는 원칙을 삼고 있는데, 그렇게 만들더라도 기본 원단의 한 두 배 정도까지 신축성을 늘리는 게 굉장히 어렵습니다. 원단이 만약에 십 센티미터라면 이걸 잡아 당겼을 때 이십 센티미터까지 이렇게 늘려내는 건 굉장히 어려운데, seamless는 기본적으로 한 세 배까지가 당겨보면 끊어지지 않고 이렇게 늘어납니다. 그 정도로 신축성이 좋기 때문에 과격한 움직임을 하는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불편함을 좀 이렇게 답답한 걸 싫어하시는 분들은 seamless 제품을 입으면 굉장히 편안함을 느끼실 겁니다. 몸에 따라서 그대로 옷이 움직이기 때문에 그런 신축성, 그리고 몸을 누르는 압박감이 극히 작기 때문에 착용감, 이런 면이 굉장히 뛰어난 제품입니다. 그리고 이 seamless는 원단을 짜는데 어떤 패턴을 넣어서 원단을 짜듯이 옷을 패턴을 넣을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다양한 그런 무늬를 넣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나온 제품을 보시면 몸의 근육 부위, 부위별로 패턴을 다르게 넣어서, 어, 그런 근육의 움직임에 좀 더 도움을 줄 수 있는 그런 패턴을 넣, 넣기 때문에 디자인을 좀 좋아하시거나 아니면 그런 기능적인 면에 관심이 많으신 분들도 굉장히 적합한 상품입니다. 마지막으로 이제 저희 제품을 다시 한번 설명을 해서 정리를 해드리자면, 나는 그냥 내인데, 내복인데 면 내복보다 좀 얇으면서 좀 따뜻한 그런 제품을 원한다. 그럼 일반 겨울용. 나는 어, 겨울용 내복이 필요한데 굉장히 편안한 그런 제품이 원한다. 따뜻한 거, 따뜻하면서도 이제 가벼우면서 편한 거, 그리고 착용감이 좋은 거, 난 불편한 거 싫다. 그리고 굉장히 피부 터치감이 좋은 좀 프리미엄급의 제품을 원한다면 고급 겨울용. 나는 좀 이게 추위를 많이 탄다. 아니면 야외 활동을 많이 하기 때문에 좀 강화된, 어, 겨울용 underlayer가 필요하다. 그런 경우에 일반 혹한기용. 나는 정말 좋은 제품, 뭐 가격을 떠나서, 그리고 보온성 굉장히 강화된 제품, 이런 걸 원한다면 고급 혹한기용. 그리고 아까 제가 자, 잠시 설명해드렸다시피 고급 혹한기용은 저희가 그 어떤 겨울용 underlayer를 만드는 그 유명 브랜드의 제품과 비교했을 때도, 어, 정, 절대 뒤지지 않는다고 자신 있게 말씀, 마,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저희가 이제 전 세계의 그 유명한 그 underlayer 업체들이 신제품이 출시가 되면 대부분 저희가 구매를 해서 다 제품을 분석을 하고 저희 제품에, 어, 어떻게 좀 비교 대상으로 많이 삼고 있는데, 이 제품 같은 경우에는 제가 좀 굉장히 자신 있게 겨울용 제품으로는 최강의 제품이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좀 멋있는 내의 무늬가 이게 입었을 때도 굉장히 디자인적으로 괜찮고, 난 좀 과격한 움직임을 많이 한다. 그리고 이제 불편함이 없어야 된다. 또 나는 이렇게 좀 압박감이 있고 편안한 제품이 좋다. 요런 분들은 요 seamless 이 제품, 이런 식으로 제품을 선택하시는 기준이, 어, 되면 될 것 같습니다. 제품에 대한 설명을 제가 뭐 다 드렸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여러분에게 좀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 발열내의가 수년 전부터 워낙 많이 팔리고 좀 많은 분들에게 그런 수요가 있다 보니까 기능도 없고 효과도 없으면서 과대 광고를 하고, 또 그런 것 때문에 또 언론사에서 굉장히 또 지적을 많이 받고, 어, 그랬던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저희 업체까지도 뭐, 어? 효과도 없고 뭐 과대 광고 아니냐 이런 분들이 많이 있는데, 저희는 올해 사월 사일 날 대한민국 특허청으로부터 원단 자체가 스스로 열을 내는 발열 기능과 원단 자체가 스스로 그런 냉기 발냉을 할 수 있는 발냉 기능이 있는 특허를 두 개를 동시에 획득했습니다. 그리고 그 특허, 뭐 발열 특허가 뭐 모든 걸 뭐 이렇게 보증하는 건 아니지만 발열 특허가 있는 원단을 사용했다고 만들었다고 하는 수많은 업체들도 보면 자체적으로 보유하고 있는 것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 원단을 만드는 회사에서 그 특허를 가진 원단을 가지고 만든다는 거지, 뭐 자기들이 그런 거를 기술적으로 개발하고 만들었다는 건 없는데, 저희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저희 회사 자체가 저 특허를 저희 회사 이름으로 받았고 기술 개발로 그걸 기본으로 해서 저희가 저희 회사 기어엑스라는 제품을 만들고 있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는 그런 기능적으로도 여러분에게, 어, 자신 있게 좀 다른 제품과는 다르게, 어, 말씀드릴 수 있고, 또 제가 이 대표가 어, 직접 이 자리에 나와서 여러분에게 어, 이런 설명을 드릴 정도로 좀 자부심과 자긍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좀 매년 새로운 제품을 하나씩 더 많이 내면서 업그레이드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고, 어, 또 많은 분들이 저희 제품을 또 구매하시면서 그 좋은 평가들을 많이 내려주고 계십니다. 저희가 인터넷으로 물건을 많이 팔고 있는데 그 인터넷에는 또 후기가 많이 달립니다. 구매하신 분들의 그 후기는 저희가 어떻게 조작할 수가 없습니다. 그 후기들을 보시면 뭐 어떤 사이트들에 가-, 들어가시면 수만 개가 달려있는 데도 있습니다. 어떤 그 저희 제품 파는 코드에 저희 제품을 구매하신 분들이 달려주신 그게 그 제품을 사신 분들이 읽어보신 후기를 읽어보시면 제가, 어 뭐 어떻게 저희 제품이 좋다 나쁘다 떠드는 것보다 어 제품을 저희 제품을 구매하시기 전에 어떤 믿음 같은 게 더 생기시지 않을까, 어 제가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가 있습니다. 앞으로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십시오. 감사합니다.